어, 이번에는 겨울 스페셜 콘사인데요. 이 실로, 어, 겨울 실로 코바늘 니트를 뜬다고 생각을 하고 무늬뜨기를 한번 해볼게요. 이거는 모사용 코바늘 칠 호로 뜰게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사슬은 길게 떠놨습니다. 왜 코바늘 겨울 실로 코, 좀 굵게, 예, 그리고 무늬 하나가 좀 크게 이렇게 만들어서 입어도 되게 예쁘거든요. 그래서 좀 특별하게, 예, 겨울 실로 한번 떠보겠습니다. 이렇게 여기 끝에를 잡아주시고요. 사슬 세 개를 떠주세요. 이게 지금 한길긴뜨기 한 코 뜬 거예요. 그리고 지금 손으로 잡은 게 이거의 바닥코입니다. 그리고 한길긴뜨기를 그 옆에 코, 옆에 코에 두 개를 떠주세요. 그러니까 같은 코에 두 개를 뜬 거예요. 이렇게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두 코를 떴습니다. 그리고 사슬을 하나, 둘, 세 개, 한길긴뜨기 세 개를 떴고요. 그리고 사슬을 다섯 개를 건너가서 여섯 번째 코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번째 코에, 예, 그러니까 사슬을 다섯 개를 건너가고 <clears throat> 여섯 번째 코에 한길 긴뜨기를 두 코를 뜰게요. 하나, 둘. 그리고 그 옆에 코, 그 옆에 코에 한길긴뜨기를 두 코를 뜰게요. 그러니까 같은 코에 두 코 뜨는 거예요. 이거의 반복입니다. 다시 여섯 번째 코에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여섯 번째 코에 한길 긴뜨기를 네, 두 코를 떠주세요. 그리고 옆에 코, 옆에 코에 다시 두 코를 떠주세요. 예. 그리고 다시 여섯 번째 코, 예, 여섯 번째 코에 같은 거를 뜰게요.
이렇게 여섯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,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두 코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제가 이거 사슬을, 이 무늬와 무늬 사이에 사슬을 세 개씩을 넣었어야 했는데 안 넣었어요. 사슬 세 개. 네, 뜨고 사슬 세 개 뜨고 다시 여섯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, 그리고 다시 옆에 코에 네, 한길긴뜨기 두 개 뜨고 사슬 세 개, 그리고 다시 여섯 번째 코에 예, 한길 두 개, 그리고 옆에 코에 예, 한길 두 개, 그리고 사슬 세 개. 예, 이렇게 무늬 무늬마다 예, 떠줍니다. 그 요 무늬 정도로만 떠볼까요? 그리고 마지막에 예, 이제 사이즈를 뜰 때는 이거를 이제 더 많이 반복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. 이거 한길긴뜨기 네 개하고 사슬 세 개를 예, 원하는 만큼 더 떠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끝에는 여섯 번째 코에 여섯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, 시작 부분이랑 똑같아요. 그리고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결국 한길긴뜨기 세 개가 떠진 거잖아요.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시작할 때도 사슬 세 개를 떴지만 이것도 이제 한길긴뜨기로 보고 예, 세 코를 뜬 거예요. 끝에도 세 코를 떴습니다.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이제 사이즈 조절을 할 때는 이만큼을 예, 원하시는 만큼 더 떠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단 무늬는 돌려가지고 실을, 실을 끊고 할게요. 돌려서 사슬을 세 코를 떠주세요. 예. 그리고 여기에, 여기에 풍덩 찔러서, 그러니까 전단에서 사슬 세 코 뜬 부분 있잖아요. 거기에 풍덩 찔러서 한길 긴뜨기를 네 코를 떠주세요.
네 코. 그리고 사슬 두 개 뜨고 다시 한길 긴뜨기 네 코. 이거의 반복입니다. 계속 그 전단에서 사슬 세 코 뜬 부분에 이거를 떠주시면 돼요. 한길 네 개, 사슬 두 개, 한길 네 개입니다. <clears throat> 예, 이거 저는 지금 이제 굵은 실로, 겨울 실로 뜨고 있는데, 예, 당연히 여름 실로 뜨셔도 돼요. 원하시는 실로 예, 똑같이 뜨셔도 됩니다. 예, 이렇게 사슬 세 코 뜬 부분에 한길 네 개, 사슬 두 개, 네, 한길 네 개를 떠주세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길 네 개, 사슬 두 개, 한길 네 개. 그리고 다시 여기에 한 번 더 뜨겠습니다. 제가 반복되는 부분은 예, 빨리 뜨고 있어요. 그러니까 저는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기본적으로 이제 한길 긴뜨기, 짧은뜨기 이런 거는 뜰 줄 안다고 생각을 하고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. 근데 이거를 한길 긴뜨기 뜨는 법을 되게 천천히 떠서 보여드려 봐야 이제 뜰 줄 아는 분들이 보면은 이제 지겨운 거죠. 그래서 반복되는 부분은 예, 그냥 빨리 뜨고 있습니다. 대신 이제 설명하는 부분에서는 좀 천천히 하려고 이제 노력은 하고 있거든요. 예, 그러니까 영상을 뒷부분부터 보고 빠르다고 예, 느끼실 거예요. 뒷부분부터 보면은. 그런 분들은 이제 앞부분부터 예, 순서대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어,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이 실은 대바늘로 떠도 되게 예쁘거든요. 근데 코바늘로 떠도 되게 예쁘네요. 그리고 이제 끝에 한길긴뜨기는 여기에, 예, 여기에 풍덩 찔러서 떠주세요. 여기도 사슬 세 코로 시작을 했죠. 그래서 여기도 한길긴뜨기 하나로 끝났습니다. 이게 이제 이 무늬가 똑같이 올라가면 그냥 이대로 뜨면 되는데 지그재그로 떠져요. 이번에는 요게 이쪽으로 옵니다. 그러니까 반무늬씩 이동을 하는 거죠.
그래서 네 단을 한 무늬로 보시면 돼요. 지금 두 단을 떴어요. 그러니까 시작 부분은 다른 거예요. 둘, 셋, 넷, 다섯. 예, 사슬 다섯 코를 떴는데 세 코는 한길 긴뜨기라고 보시고 두 코는 무늬와 무늬 사이에 들어가는 코라고 보시면 되는데, 지금 이 두 코는 이제 반무늬이기 때문에 두 코를 떠준 거예요. 그래서 어쨌든 사슬 다섯 코를 떴습니다. 그리고 여기 사슬 두 코 뜬 부분 있잖아요. 여기에 한길 긴뜨기를 네 코를 떠주세요. 지금 시작할 때 사슬 다섯 코 떴고요. 이제 결론만 말씀을 드리자면 사슬 다섯 코 뜨고 요 부분에 한길 긴뜨기 네 코를 뜰 거예요. 예, 같은 곳에 이렇게 풍덩 찔러서 한길 긴뜨기 네 코를 떠주세요. 그리고 건너갈 때 우리 여기 처음에 제가 깜빡하고 그냥 바로 떴잖아요. 사슬 세 코를 뜨시면 돼요. 예, 제가 실수했던 곳 사슬 세 코, 무늬와 무늬 사이에 사슬 세 코. 예, 이것도 사슬 세 코를 떠줍니다. 같은 무늬예요. 근데 지그재그로 떠지기 때문에 시작 부분만 좀 다른 것 뿐이에요. 그리고 여기에 풍덩 찔러서 한길 긴뜨기 네 코를 뜹니다. 네 개. 결국 이것도 <clears throat> 이제 두 코에 나눠서 뜨기는 했지만 한길 긴뜨기 네 코가 떠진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도 한길 긴뜨기 네 코를 뜨는 거예요. 그리고 사슬 세 개 뜨고 다시 한길 긴뜨기 네 코를 떠주세요. 그리고 또 사슬 세 개 뜨고 여기, 여기마다 예, 한길 긴뜨기 네 코를 뜹니다. 그리고 반무늬, 여기 반무늬, 여기 예, 반무늬, 그러니까 사슬 두 개, 세 개인데 반무늬이기 때문에 두 코만 떠주세요. 사슬 두 개 뜨고 여기에 풍덩 찔러서 예, 한길 긴뜨기.
그리고 다음 단도, 다음 단에 뜰 무늬는 결국 이 무늬예요. 이 무늬인데 반무늬가 만들어지겠죠. 돌려서 사슬을 네 코를 떠주세요. 네 개. 이 네 개 중에 사슬 세 개는 한길 긴뜨기고 한 코는 요 사이에, 원래는 사슬 두 개를 떴어요. 우리 이거 한길 네 개, 사슬 두 개, 한길 네 개를 떴는데 반무늬이기 때문에 한 코만 떠준 거예요. 네, 그래서 어쨌든 총 사슬 네 코를 떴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풍덩 찔러서 예, 한길 긴뜨기 네 코를 떠주세요. 그리고 여기 사슬 세 코 뜬 부분에 예, 똑같이 한길 네 개, 사슬 두 개, 한길 네 개. 그러니까 온전히 뜨는 거죠. 그리고 다시 여기에 사슬, 전단에서 사슬 세 코 뜬 부분에는 예, 똑같이 한길 네 개, 사슬 두 개, 한길 네 개. 이게 원래 온전한 무늬예요. 한길 네 개, 사슬 두 개, 한길 네 개가. 근데 시작 부분은 반무늬이기 때문에 예, 네 개를 한 개만 떠준 거예요. 그러면 이 끝에 가서도 예, 반무늬만 떠주겠죠. 지금 네 번째 단을 뜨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가 온전한 한 무늬, 네 단이 한 무늬입니다. 그리고 다음에부터는 이 네 단을 반복을 해서 뜨시면 되는 거죠. 그리고 여기 끝에 반무늬라고 했잖아요. 네, 한길 긴뜨기 네 개.
둘, 셋, 네 개. 이거의 반문이니까 반이면 여기가 반이에요. 그쵸? 그러니까 사슬이 원래 여기 두 개인데 반이니까 한 개. 사슬 하나 뜨고 여기에 예, 한 개. 이거는 뭐 시접코라고 봐주셔야 되죠. 이렇게 떴습니다. 그리고 지금 네 단을 떴는데 이게 다시 반복이라고 했죠. 그러면 다음 단 뜨는 것까지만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이제 영상을 돌려서 반복적으로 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 지금 이거 있잖아요. 이거를 뜨시면 돼요. 하나, 둘, 셋. 여기 사슬 한 코 뜬 부분에 풍덩 찔러서 예, 사슬 세 코 뜨고 한길 긴뜨기 두 코를 뜹니다. 예. 그리고 여기 사슬 세 개. 하나, 둘, 셋. 그리고 다시 이 부분 여기에 예, 똑같이 한길 긴뜨기 네 코를 떠주세요. 네 개. 그리고 다시 하나, 둘, 셋. 여기 사슬 두 코 뜬 부분에 한길 긴뜨기 네 코를 뜹니다. 그리고 사슬 세 개, 둘, 셋, 넷. 그리고 여기 끝에는 이제 반문이니까 세 개만 떠주세요. 예. 여기가 네 개인데 반문이면은 두 코잖아요. 근데 하나는 이제 시접코라고 보셔야 돼요. 지금 이거 두 개가 반 뜬 거고 나머지 하나는 예, 시접코. 그래서 세 코가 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예, 마저 한 무늬를 더 뜨고 보여드릴게요.
제가 이렇게 한 무늬를 더 떠봤는데 지금 사이즈가 좀 다르죠. 제가 영상을 뜨면서 보여드린 거는 이제 모사용 코바늘 칠 호로 뜬 거고, 지금 여기 윗부분은 십 호로 뜬 거예요. 그러니까 바늘 사이즈를 보여드리자면 이게 십 호, 예, 처음에 뜬 게 칠 호, 예, 이 정도 사이즈. 그러니까 십 호로 뜨면 이제 많이 성글게 조금 하늘하늘한 맛이 나게끔 떠지는 거죠. 그러니까 그냥 저는 성글게 십 호로 떠도, 예, 예쁜 것 같아요. 뭐 중간에 팔 호가 있기는 한데 팔 호로 떠도 괜찮을 것 같고, 예, 제가 손이 약간 좀 쫀쫀한 편이라서, 예, 이제 특히 서서 뜰 때는 많이 쫀쫀해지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좀 다른, 예, 느낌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십 호로 떠봤습니다. 여기는, 여기는 칠 호로 이렇게 뜨실 때 좀 참고해서, 예, 뜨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